네, 오늘은 슈퍼걸스 대전이라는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로비 화면 UI는 이렇습니다. 수집형 RPG고요. 게임 플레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배속 1배속, 2배속, 3배속은 11-11 깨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자동이 있습니다. 자동 모드. 그리고 이렇게 움직여서 위치를 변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적을 눌러서 이렇게 타겟팅을 직접 할 수 있습니다. 네, 아직 초반이라 자동 돌려도 쉽게 쉽게 깹니다. 지금 2-8 극초반인데 아마 방금 보셨다시피 캐릭터들 피가 별로 없었잖아요. 아마 이제 점점 수동도 이렇게 섞어 쓰면서 해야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쿠폰 코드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설정, 오른쪽 아래 설정 들어가셔서 파일 정보 누르신 다음에 여기 CS 코드 복사 버튼이 있거든요. 이걸 눌러줍니다. 이 계정 칸으로 넘어오시면 공지사항 버튼이 있어요. 눌러주시고 쿠폰 교환 이쪽으로 들어가셔서 쿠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쿠폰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쿠폰 입력을 하시면은 우편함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일단 이벤트 소환 한번 해볼게요. 이벤트 소환은 다 뽑았고요. 그 다음에 엘리트 소환 가보겠습니다.
소녀 지민이.
SSR이 하나 떴어요.
이 총이요? <laughs> 멋지죠? 악당들을 다 쓸어.
SSR 바로 하나 더 떴어요. 마지막으로 10회 뽑고, <laughs> 별거 없네요. 연출 스킵을 제가 눌러놔가지고 일단 총 대략 240 뽑기를 했는데 이렇게 같은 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SSR이 두 개 나왔거든요. 그래서 SSR 원하는 거를 돌파를 하려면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되고 같은 등급인 것도 다른 거 두 개, 아무거나 두 개 있어야 되거든요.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이게 지금 구글 플레이스토어 top 10 안에 들어있는 게임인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막 퀄리티 있다고는 느끼진 못했어요. 게임 한번 즐겁게 즐겨보시길 바랍니다.